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Pipì potato!
입니다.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알엔지를 들고 왔는데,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? 요즘 유행하는 밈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사후르 뭐 이런 거라던가. 야, 이 친구는 뭐야? 밤비노 릴릴리 리릴리 라릴라. 야, 얘는 근본이 있네. 와, 브르르 브르르 파타핌. 아니, 이걸 뽑았다고요? 아니, 백오십만 분의 일? 뭐 어찌됐든 요즘 유행하는 밈들을 랜덤으로 뽑는, 어! 근본이 있는 건가? 나 얘는 근본이 없다 보던데. 뭐 어찌됐든 요즘 유행하는 밈들을 예, 뽑아볼 겁니다. 그냥 바로 auto roll이랑 fast roll. Fast roll은 아, 현질이고요. Lucky boost 사이. 응, 현질이야. 근데 가격이 좀 싸거든 애들아. 오십 로벅스? 일단은 먼저 뽑아봐. Auto roll은 공짜네요 또. 어! 아, 까비 까비. 야, 얘들아 얘들아 잠시만. 이거 둥둥둥둥. 아! 아, 이상한 거만 또. 아, 이거 또 <laughs> 아니 뭐 이상한 거만 자꾸 뜨는데?
안녕하세요.
아, 저기요. 어! 어, 잠시만요. 방금 근본을 뽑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 친구 아시죠? 아니 얘들아, 얘는 좀 근본 있는 얘 아니야? 아니 내가 이 친구도 쇼츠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<laughs> 아니 왜 이런 게 유행하는 거요? 일단은 바로 슛! 제발. 아! 옥토퍼시니. 아, 뭐 이상한 거 만들고 있네 지금. 사! 이토로 도도로. 야, 얘는 좀 세 보인다 얘들아. 바로 그냥 사이 이토로 보도로. 야, 그래도 얘는 아까 뽑은 것들에 비하면은 어, 좀 세 보이긴 한다잉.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야, 저기 뒤에 보이네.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. 이 친구가 세계관 최강자라고. 그래서 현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ucky boost 오십 로벅스. 오케이, 구매 완료. 일단은 lucky boost만 살짝 맛을 볼까요? Auto roll 삼? 어? 아, 아 뭐야. 야, 이거 lucky boost 맞아? 어? 그 다음에 열 개, 열 개? 가자! 가자! 오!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! 비상, 비상! 비상이야! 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사만 분의 일, let's go! 간젤리 두랄라! 강젤리 두라라! 강젤리 두라라! <laughs> 와, 그냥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야, 잠시만. 트랄랄로 트랄랄라는 천만 분의 일이라고요? What? 어, 얘들아, 이거 좀 열심히 뽑아야겠다. 야, 천만 분의 일은 이거 좀 빡센디? 나와주세요. 좋은 것 좀 나와주세요. 아, 천분의 일은 쓰레기잖아.
아! 아, 이런 거 말고. 아니, 여기 세계관에서도 좀 근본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? 뭐 예를 들어서 침팬지니 바나니니, 얘 좀 근본 있고, 브르르 브르르 파타핌, 얘 좀 근본 있고.
어?
어? 아, 잠시만, 나 이거 뽑았었냐? 어? 얘들아, 좀 근본 있는 얘 또 뽑았다. 아! 아, 여러분들, 얘는 좀 근본이 없어요. 얘 말고 그 침팬지니 바나니니, 얘가 좀 근본 있는 친구인데, 어, 저기 있다. 여기 십만 분의 일. 얘가 좀 근본 있는 친구고, 제가 뽑은 거는 근본이 얘 없습니다. 아, 모르겠다 얘들아. 야, 일단은 뽑아. 계속 뽑아.
A few moments later.
십 다시 십. 바로 그냥 슛! 제발 럭키 럭키! 아, 볼리치니 바나니니. 아, 이거 아니라고. 그리고 지금 보니까 롤 오른쪽에, 야, 이건 뭐냐? Sound bomb? 어? 여러분들, 이거는 십 로벅스거든요? 한번 사용해볼까?
Ganganzelli Trulala, giraffe mafiosi.
아, 내 거를 그냥 멀리 알려주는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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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쓰레기잖아. 야, 그리고 잠시만요. 아니, 이 사람 뭐냐? 와, 이거 제가 알기로는 이름이 엄청 긴 걸로 알고 있는데, 와, 야, 이걸 뽑았어. 야, 확률도 물음표야. 왜? 트랄렐로 트랄랄라까지 있다고? 아니, 이 사람 세계관 최강자인데요? 아, 진짜 이거는 안 하려 했는데. Fast roll. 야, 또 현질해. 이거 못 참죠, 여러분들. 사! 오케이, 구매 완료. 그냥 fast roll 킨 다음에 오토 롤. 오, 개빨라, 개빨라. 뜨드드드드드 끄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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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르르. 오케이. 야, 이러면은 바로 그냥, 오케이, 벌써 만분의 일 뽑았고요, 여러분들. 야, 끝났습니다. 자, 빨리 뽑아버려, 뽑아버려. 야, 최강자가 돼보자고. 사실 저는 오늘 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 이거 뽑고 싶긴 한데, 아, 나오려나 이게? 백오십만 분의 일이니까, 아니? 나올 수도? 아니, 그리고 여기도 뭔가 명당이 있는 것 같아. 여기 점프맵이 있어요, 점프맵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야, 그만 뽑아봐. 야, 점프맵 집중 좀 한다잉? 여기서 바로 그냥, 아! 아, 몸뚱아리가 너무 큰데? 어, 엄, 엄. 이거는 귀여운 녀석으로 가. 옥토퍼시니! 옥토퍼시니로 간 다음에, 아니, 뭐예요? 왜, 왜 이걸로 바뀌었지? 옥토퍼시니! Let's go! 태! 체! 체! 어이, 침팬지니 바나니니! 나의 앞길을 방해하지 마라!
안녕히 가세요.
하! 떨어졌어요! 이건 안 되거든요, 여러분들. 바로 그냥 올라가 버리면서 명당으로 가는 거야. 야, 야, 여기 사람들 모여있는 거 보소? 바로 그냥 슛! 여기서 뽑으면은 뭔가 더 좋은 게 나올 수도?
오케이, 사만분의 일? 야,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야, 레전드다, 레전드!
A few moments later.
어? 어, 잠시만요. 나 뭐 하나 뽑았는데? 어? 아, 오천분의 일. 아, 이거 아니야. 브리브리 불커스티커스. No, no. 이런 거 뽑으면 안 되지. 좀 근본 있는 걸로 가자고.
A few moments later.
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 역시 현질의 힘이다, 얘들아. 브르르 브르르 파타핌. 여러분들 근본 있죠? 바로 그냥 설! 어? 아니 뭐야, 왜 이걸로 바뀌어? 와! 숲의 수호자 브르르 파타핌 사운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Brr, brr, patapim.
야, 근본이 있다, 근본이 있어. 이걸 가지고 또 auto roll. 아, 더 근본 있는 걸 뽑고 싶은데 이거. 사실 저는 이 뿌르르 뿌르르 파타핌 싫어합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뭔가 약해 보여. 봐봐, 발만 이렇게 두 개 있고 코만 이렇게 길고, 얘는 좀 약해 보이고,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그 비행기의 악어머리에 그 폭탄 있죠? 그거랑 둥둥둥둥둥둥둥둥 사후르. 아, 그런 거 뽑아야 되는데. 아, 제발요 선생님.
A few moments later.
Yo bro! Yo bro! Hey! Stop stop stop! 근본 멤버 또 나왔다. 침판지니 바나니니. 아, 이게 나와버렸구만. 이 운으로 갔다가 바로 그냥 슛. 아, 제발요. 저 한 번만 좋은 거 주세요, 형님.
A few moments later.
스! 스! 네, 드디어 여러분들 뽑았습니다. 와, 야, 이거 뽑는데 몇 분이 걸린 거야. 와, 진짜. 살. 어? 아, 뭐야. 아, 잠시만요. 아, 자꾸 오류가 있어. 뚱뚱뚱뚱뚱뚱뚱뚱뚱 사후르. 야, 너넨 죽었다. 어이! 이름 세 번만 외치면 너 죽는다, 임마. 빡! 빡! <laughs> 그리고 lucky roll도 지금 돼 있거든요? 제발! 아, 쓰레기고. 아, 여러분들 목표 달성했습니다. 백오십만 분의 일! 아, 이거 안 돼. 이거 사운드 범 한번 해줘야겠다. 무려 십 로벅스거든요? 삭! 뭐야? 어? 아니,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? 아니, 아, 이거 음성을 안 넣었네, 이 제작자가. 아, 내 십 로벅스 날렸네. 뭐 어찌됐든 여러분들 오늘 텅텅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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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후르 뽑아버렸고요. 다음에는 예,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.